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지친 우리 마음에 가장 따뜻한 위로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누구나 무거운 짐을 집니다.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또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버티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지치고 어깨가 내려앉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해 말합니다. 내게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분의 품은 꾸짖음이 아닌 쉼의 자리입니다. 겸손하고 온유하신 마음으로 우리를 맞이하시며 삶의 무게를 함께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배우면 마음이 다시 평안을 얻습니다. 인생의 멍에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 멍에는 더 이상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때 그 짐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깊은 쉼을 얻게 됩니다. 오늘 하루 그분께 나아가 마음의 짐을 내려놓아 보세요. 그분이 여러분에게 참된 쉼을 주실 것입니다.